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팔 일 화요일, 삶의 현장에서 우리가 함께 나눌 오늘 하루 말씀, 잠언 십일 장 전체입니다. 기니까 일 절과 사 절, 이십사 절 세 구절을 읽겠습니다. 일 절, 속이는 저울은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 공평한 추는 그가 기뻐하시느니라. 재물은 진노하시는 날에 무익하나 공의는 죽음에서 건지느니라. 이십사 절, 흩어 구제하여도 더욱 부하게 되는 일이 있나니 과도히 아껴도 가난하게 될 뿐이니라. 아멘. 오늘은 잠언 스물두 번째 시간입니다. 공의롭게 돈 벌고 돈 쓰자 입니다. 십 장에 이어서 십일 장도 대부분 구절구절마다 반의적 병행법을 이루고 있어요. 특히 의인과 악인을 대조시켜서 서로 반대적인 상황을 연출하고 있죠. 예를 들면 이십삼 절, 의인의 소원은 오직 선하나 악인의 소망은 진노를 이룬다. 이런 식입니다. 각 절마다 단독으로 묵상해도 좋을 정도로 개별적인 격언 모음집 느낌이 물씬 풍기지만 그래도 전체적으로 살펴보니까 자주 쓰이는 중심 단어 같은 느낌 하나가 어, 잡힙니다. 그게 뭐냐? 공의, 공의입니다. 사 절, 오 절, 육 절, 십팔, 십구 절에 공의라고 하는 말이 여러 번 나옵니다. 이 공의는 사람 관계 속에서 행해지는 사회적 공의를 생각할 수 있는데요. 성경에서 공의의 실천은 두 가지 형태로 나타납니다. 첫째, 남에게 해를 끼치지 않고 유익을 주는 행위. 둘째, 약자와 소외계층을 도와주는 행위입니다. 종종 하나님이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를 돌보신다고 하는 말씀이 나오잖아요. 하나님이 이 땅에 베푸시는 공의의 형태가 그렇죠. 그래서 십 장은요, 의인이 공의를 행하고 악인은 공의를 행치 않는 모습에 대해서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의인이요, 돈을 가지고 공의를 적용 실천하는 모습에 대해서 담아놓은 게 많아요. 그래서 오늘의 중요한 질문이 이건 거죠. 돈과 재물을 어떻게 벌어들이고 어떻게 쓰는 것이 공의롭게 사는 것이냐. 일 절을 보십시오. 속이는 저울과 공평한 추가 나옵니다. 저울과 추는 돈을 계산하는 방식을 말하죠. 사람을 속여서 저울과 추를 조작하고 그래서 나한테 부당한 이익을 많이 남기면 반드시 상대방은 부당한 손해를 보게 되어 있죠. 그것은 공의가 아닙니다. 돈을 어떻게 벌어야 공의로운 삶이겠습니까? 남을 속이지 않고 정직하게 돈을 벌어서 서로에게 이익이 되는 쪽으로 가야지 그게 공의죠.
이십육 절에 보면 곡식을 내놓지 않는 자가 저주를 받는다는 말씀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요, 곡식을 팔아야 할 사람이 가격을 높여서 수익을 극대화하겠다고 일부러 곡식을 안 팔고 묵혀두고 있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소비자가 손해를 많이 보지 않겠습니까? 몇몇 업체가 단합을 하여 판매 제품 가격을 과도히 올린다던가, 일부러 부동산 매매가를 폭등시킨다던가, 주식을 조작한다던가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소득의 공의로운 분배가 깨지게 되겠죠. 잠언 십 장에서는 그러한 자들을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악인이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돈을 벌 때는 사람을 속여서 부당한 이득을 취하지 말고 정직하게 벌어야 한다는 겁니다. 사장이 직원에게 월급을 줄 때도요, 직원의 월급을 떼먹거나 작게 주지 말고 제때제때 맞는 액수의 월급을 잘 줘야 하겠죠. 그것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행하는 돈의 공의다. 그 다음 이십사 절, 이십오 절을 보면요, 구제에 대한 얘기가 나와요. 돈을 벌면 어떻게 써야 하는가? 돈을 쓰는 공의에 대해 말씀하는 겁니다. 다들 받은 월급으로 생활비를 쓰고 저축도 하고 자녀 교육에도 힘쓸 겁니다. 여기서 의인의 돈 씀씀이는 더 적극적으로 공의로운 활동에 참여하게 되는데 약자와 소외계층을 도와주는 데까지 가는 겁니다. 어려운 사람 돈으로 도와주고 또 돈이 안 되면 봉사활동으로도 돕는 거죠. 돈이 있음에도 주변을 돌볼 생각을 안 하고 과도히 돈을 아끼고 재물 축적에만 힘쓴다면 그것은 공의로운 돈 쓰기가 아니라는 것이 이 말씀이에요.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어떻게 돈을 벌고 어떻게 돈을 써야 하는가, 이거 중요합니다. 부정하고 불공평하게 돈을 벌거나 돈으로 남을 괴롭히거나 돕지 않거나 해서 돈의 이익만을 따라 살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돈을 어떻게 벌고 어떻게 쓰느냐, 이걸 가지고 하나님은 우리가 의인인지 악인인지를 판단하실 겁니다. 수입이 조금 줄어들더라도 정직하고 공의롭게 돈을 벌자. 또 형편이 된다면 돈으로 어려운 사람도 돕자. 그렇게 해서 경제적으로 하나님의 공의를 적극적으로 실천하는 의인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할게요. 주님, 우리가 돈을 벌고 쓰는 것으로 하나님의 공의에 깊이 관여할 수 있다라고 하는 이 귀한 깨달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깊이 새기는 사람마다 남 속이지 않고 정직하게 돈을 벌게 하시고 공의롭게 돈 쓰기를 잘해서 사랑하는 가족에게 유익을 주고 또 이웃에게 적극적으로 복음의 유익을 전하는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